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제일 속은 게 뭐냐면 저도 그냥 한 가지 포지션에 딱 정해놓고 뭔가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웨지 같은 경우도 제가 제일 많이 했던 미스는 뭐냐면 자꾸 여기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맞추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손목의 회전을 내가 그냥 회전은 그냥 몸의 모션, 오른쪽이 비켜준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가면 이게 맞는데 뭔가 나도 모르게 자꾸 회전을 액션으로 하려고 하다 보면 뭔가 미스가 계속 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제가 좀 아쉬운 점은 뭐냐면 너무 비거리에 너무 꽂혀 있으니까 무조건 어깨는 구십 도 이상 뭐 이런 거에 꽂혀 있으니까 좀 정확성 면에서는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꾸 이제 비거리에 대한 욕심이 생기면 어떻게 되냐면 뭔가 여기서 이 라인을 맞추고 자연스럽게 왼쪽이 비켜주면 되는데 뭔가 파워를 더 끄집어내려고 뭔가 이 몸의 움직임을 더 이렇게 뭐 더 세게 하려고 한다든지 의도적으로 더 많이 하려고 하는 이 생각이 결국은 라인을 지키는 거를 좀 방해하는 동작일 수도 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럼 되게 단순해지지 않을까요? 자, 몸의 움직임도 pivot, hand control pivot으로 생각해 보시면 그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그리고 왼팔일 뭐 왼팔 올라가는 백스윙 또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뭐 얘가 도는 거 신경 안 써도 되고, 왼손 뭐 코킹도 신경 안 써도 되고, 그 우리가 이 골프 스윙을 할 때 생각하는 거를 많이 덜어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 모든 것들을 어디에 좀 동기화를 싱크를 걸면 좀 편해질까요? 세 가지 움직임 했을 때 교육받은 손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무슨 표현을 하냐면 손은 모든 느낌을 처리하기 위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야 된대요. 그 이유가 뭐냐면 손목의 세 가지 움직임이 클럽의 세 가지 요소를 제어하는데 관여를 하죠. 그래서 손을 통해 클럽의 세 가지 요소를 제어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교육받지 않는 손은 모든 것을 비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으면 심지어 의심조차 받지 않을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죠. 손목이 회전적인 움직임이 어떤 거에 영향을 주고 수직적인 움직임이 어떤 영향을 주고 수평적인 움직임 또는 수평적인 움직임에서 왼손목이 이렇게 bent가 되면 안 된다는 거를 우리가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지 클럽의 세 가지 요소를 제어하는 게 훨씬 더 명확해지겠죠. 자, 그래서 클럽 헤드나 몸을 관찰하지 않을 때까지는 손을 훈련하여 세 가지 요소를 제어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제 개인적으로 좀 느낀 게 뭐냐면 클럽 헤드나 몸을 관찰하지 말래요. 자, 그러면 클럽 헤드를 takeaway 때 제가 이제 했던 믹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웨지라는 클럽은 클럽 중에 lie angle이 가장 업라이트한 클럽이죠. 업라이트한 상태에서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을 이렇게 유지를 하면 사실상은 이게 회전을 해야 돼요. 머신 컨셉에 의해서 얘가 회전은 해야 되겠죠. 근데 회전의 양이 많지 않아요. 그럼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되냐면 takeaway 이후에 약간 리딩 엣지가 이렇게 스파인과 이렇게 비슷하게 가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클럽이 약간 업라이트해지는 경우는. 근데 얘가 플랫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면이라고 치고 플랫한 상태로 라인을 지키면 회전량이 많아지면 약간 리딩 엣지가 이번에는 이렇게 기울어진 게 아니고 약간 더 이렇게 지면에 이게 수직인 위치가 맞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제일 속은 게 뭐냐면 저도 그냥 한 가지 포지션에 딱 정해놓고 뭔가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웨지 같은 경우도 제가 제일 많이 했던 미스는 뭐냐면 자꾸 여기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맞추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손목의 회전을 내가 그냥 회전은 그냥 몸의 모션, 오른쪽이 비켜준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가면 이게 맞는데 뭔가 나도 모르게 자꾸 회전을 액션으로 하려고 하다 보면 뭔가 미스가 계속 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몸을 관찰하지 말래요. 몸의 움직임도 신경 쓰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게 이제 밑에 나오는 이제 hand control pivot이냐 pivot control hand이냐의 개념인 거예요. 일반적인 스윙을 할 때는 정확성과 비거리를 두 가지를 동시에 잘 갖기 위해서는 밑에 패턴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손의 움직임에 의해서 전체적인 몸의 움직임이 제어가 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죠. 바닥에 있는 라인을 제가 클럽 샤프트 연장선을 계속 지킬 거예요. 아, 지키고 계속 지키고 지켰어요. 프로님들이 봤을 때 제 몸은 어떻게 돼 있나요? 회전됐죠. 근데 제 입장에서는 몸을 회전시킨 게 아니고 그냥 라인을 지키려고 오른쪽이 비켜주고 오른쪽이 비켜준 움직임에 의해서 왼쪽이 가까워지니까 이게 회전처럼 보이는 거지. 요즘에는 이제 비거리에 이제 모든 컨셉이 좀 맞춰져 있어서 이 샤프트 라인을 지키는 것보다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얘 움직임, 뭐 얘 움직임을 조금 신경 쓰다 보면 우리가 정작 가장 중요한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을 유지하는 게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게 뭐냐면 pivot control hand이에요. 그러니까 몸의 움직임에 의해서 손이 그냥 움직이는 거. 그럼 이것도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어떤 오류가 범할 수 있냐면 라인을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보면 방향성에서 상당히 문제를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떤 컨셉에 더 잘 맞냐면 pivot control hand, 장타대회 컨셉하고 저건 어떻게 보면 딱 맞는 걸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그냥 십팔 홀 플레이를 하는 골프로 따지면 좀 문제가 조금 많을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면 장타대회는 기회를 다섯 번을 주잖아요. 티샷을 할 때. 그러면 다섯 번 중에 한 번만 들어가면은 오케이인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스트로크 플레이를 할 때는 한 번에 티샷을 네 번 실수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게임은. 예, 거의 끝나는 거겠죠. 자, 그래서 pivot control hand은 기하학 또는 물리학은 변경하지 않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 몸에 움직이는 원심력 활용이나 클럽 헤드가 기울어진 면에서 서클로 움직이는 거는 그렇게 바뀌지 않지만 기하학보다 물리학의 우선순위를 할당한대. 그러니까 라인을 지키는 것보다 그냥 막연하게 내가 큰 파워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이 라인 제어에 대한 생각이 조금 소홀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럼 파워를 내는 건 훨씬 좋아지겠죠. 근데 정확성이 상당히 좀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손이 아닌 피벗 관찰에 더 많은 할당을 하여 hand control pivot에 비해 정밀도가 좀 떨어지는 단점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호머 켈리가 이제 추구하는 패턴은 뭐냐면 hand control pivot이에요. 그러니까 손의 움직임에 의해서 몸의 움직임을 움직이게 그냥 반응을 하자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핸드 컨트롤이라고 해서 손을 뭔가 이렇게 쓰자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손목의 세 가지 움직임을 라인을 지키는 거에 맞추면 자연스럽게 몸도 라인을 지키려면 오른쪽은 계속 멀어져야 되겠죠. 제가 라인을 요만큼만 지킬 거예요. 그럼 이 움직임이 하면 몸이 요만큼밖에 안 가요. 그럼 반대쪽으로 요만큼만 또 가면 이 몸의 움직임 우리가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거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큰 파워를 내기 위해서 라인을 지키는데 조금 더 갈 거예요. 조금 더 갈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많아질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골프라는 게임을 생각 한번 해보시면 멀리 치는 거 중요해요. 물론 비거리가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멀리 칠 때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짧은 거리를 우리가 제어해서 스윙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자, 그럼 십 미터나 뭐 십 미터보다 짧은 어프로치라고 가정을 하고 이것도 라인 지키는 건 동일하겠죠. 십 미터, 십오 미터 정도를 하면 저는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라인 요만큼 지키고 이만큼 지키고. 그럼 이 몸의 움직임도 알아서 거기에 필요한 만큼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숙달이 되면 몸의 움직임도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써도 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제가 좀 아쉬운 점은 뭐냐면 너무 비거리에 너무 꽂혀 있으니까 무조건 어깨는 구십 도 이상 뭐 이런 거에 꽂혀 있으니까 좀 정확성 면에서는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개념으로 따져서 우리가 생각하면 heel up이라는 동작이 있죠. 백스윙 top에서. 자, heel up은 왜 나올까요? 여기서? 오른 어깨가 이렇게 많이 비켜줘야 되잖아요. 큰 파워를 내기 위해서는. 오른쪽 무릎은 어느 정도 얘도 펴져야 되겠죠. 그러면 얘가 펴지는 것만큼 아까 우리가 몸의 움직임을 stationary head, 그다음에 리듬 밸런스 이 세 가지라고 했죠. 상체를 숙이고 오른쪽 무릎이 오른 어깨에 많이 비켜주는 양에 의해서 얘가 많이 펴지면 우리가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는 왼쪽 무릎은 자연스럽게 더 구부러져야지 밸런스가 잡기가 훨씬 더 편해지겠죠. 그러면 제일 자연스러운 동작이 뭘까요? 얘가 많이 구부러지면 구부러졌어. heel up이 돼야 돼요. 그럼 얘가 더 많이 이동을 하겠죠. 그래서 heel up이 나오는 거지 그냥 heel up을 막연하게 그냥 뭐 얘를 이렇게 들어서 heel up을 하는 거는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골핑머신을 계속 공부하시다 보면 되게 단순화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라인을 지키는 거에 모든 것이 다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주관적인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러니까 호머 켈리가 여기부터 시작을 했다고 저는 보거든요. 여기서 뭔가 파생이 돼서 손목의 움직임도 얘기를 하고 뭔가 뭐 플라잉 웨지, 파워 패키지 뭐 이런 모든 부분이 이 라인을 지키는 움직임에 의해서 여기에 다 포커스를 맞춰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어 조금 쉽게 좀 풀리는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플레인 라인을 가리키는 손의 움직임에 의해서 피벗이 만들어진다. 몸의 움직임이 자동으로 만들어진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몸의 움직임은 단지 머리 위치를 지키고 클럽의 움직임을 방해하지 않는 거래요. 그럼 백스윙 때도 마찬가지지만 라인을 지키려면 내가 오른쪽이 멀어져야 되겠죠. 다시 와서 앞쪽 라인을 지키려면 이번에는 반대로 오른쪽이 가까워지고 왼쪽이 공에서 멀어져야지 또 라인 지키는 게 가능해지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워지겠죠. 자, 그래서 레그를 유지하고 직선으로 플레인 라인을 가리키려고 하는 의도가 또 다운 스트로크의 피벗을 만든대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자, 레그라는 거는 아까도 우리가 얘기했지만 클럽 헤드가 내 손보다 뒤따라오는 게 래그죠. 자, 그럼 백스윙을 top을 딱 들었어요. 그럼 그립 끝이 저 바닥에 있는 라인을 가리키면 요 클럽 샤프트는 이렇게 기울어져 있겠죠. 그럼 오른 손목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얘를 이렇게 가리키려면 아, 손목이 세 가지 움직임 중에 bent가 돼야 되지 않을까요? 요 bent를 딱 유지하고 요 끝을 저쪽을 향해서 라인을 계속 지키려고 하는데 몸이 방해를 안 하면 어떻게 되냐면 평행이 되고 그 다음부터는 얘가 무거우니까 떨어지면서 저쪽 끝을 지킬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라인을 지키면서 왼쪽이 착 비켜줘서 여기만 맞아주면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 우리가, 우리는 플레인 앵글을 잘 유지하는 게 훨씬 더 쉬워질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근데 다운스윙에서 우리가 이거를 알면서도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속았어요. 자꾸 이제 비거리에 대한 욕심이 생기면 어떻게 되냐면 뭔가 여기서 이 라인을 맞추고 자연스럽게 왼쪽이 비켜주면 되는데 뭔가 파워를 더 끄집어내려고 뭔가 이 몸의 움직임을 더 이렇게 뭐 더 세게 하려고 한다든지 의도적으로 더 많이 하려고 하는 이 생각이 결국은 라인을 지키는 거를 좀 방해하는 동작일 수도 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럼 되게 단순해지지 않을까요? 자, 몸의 움직임도 pivot, hand control pivot으로 생각해 보시면 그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그리고 왼팔일 뭐 왼팔 올라가는 백스윙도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뭐 얘가 도는 거 신경 안 써도 되고, 왼손 뭐 코킹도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럼 우리가 이 골프 스윙을 할 때 생각하는 거를 많이 덜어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 모든 것들을 어디에 좀 동기화를, 싱크를 걸면 좀 편해질까요? 이 바닥에 있는 라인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동작만 계속 하다 보면 모든 게 다 쉬워질 수 있다는 거죠. 이것도 설명이 돼요. 스탠스가 좁은 상태 라인을 지키려면 이 양이 적지만 스탠스 넓어요. 넓은 상태 이 끝을 저쪽으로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스틱에 뛸 때 얘기는 side bend 양도 훨씬 더 많아질 수도 있고, 이 모든 게 자연스럽게 의도치 않아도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